뭐 있어?
여기.
꽤 멀어. 지붕, 지붕 한 명. 보가, 보가, 펑, 보가, 펑, 호라이즌.
저 밑에 또 살린.
나 쉴드 빤다.
아씨.
누구야, 이거 누구 공이야?
아, 내 앞에, 내 위에. 여기 지붕에.
어, 나 쓰러졌어.
시샤 너 혼자다. 시샤 올라갔어.
나 뒤에.
블러드 하나야.
나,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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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부터 살려, 나부터. 나 라라잖아.
아니, 살리는 김에 살리지.
<laughs>
아쉽.
또 있어?
아니, 찍히진 않았는데 앞에 살렸던 팀이.
아, 맞아, 맞아. 저 밑에 살렸어.
어.
싸운다, 야.
시체 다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네.
밑에 있어, 밑에.
이거 삼십 남은 거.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어머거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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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수류탄 없나? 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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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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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우리 케어 패키지 부른다? 어차피 들킨 거?
어.
엄마, 엄마, 엄마 하면 놀랄걸.
뭐야?
어?
왜?
보갑 있던데?
음, 나 보관 먹었는데?
우리 다 보갑이다.
아, 보갑이 아니라 보라색 가방.
응?
진짜?
어디?
밑에 누가 이렇게 누가 뚝 떨어져 놓고 갔던데? 근데 쟤네들 숨겨놓은 것 같아, 일부러.
아, 아씨.
먹을 거 없다.
아, 못, 못 먹었어.
어디, 어디? 가방 어디?
내가 먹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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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먹었다고 자랑하는 거잖아.
개빡치네.
<laughs>
어. 이거를 가방 줘?
아니야, 필요 없어.
고마워.
불쌍한 구리. 아, 가방이 없어?
가방 있어, 있어. 어,
아니, 파랑,
근데 어디 가냐?
아, 에너지실, 에너지실.
그러네. 그럼 절로 가.
갈래?
그럼, 어, 절로 가.
지금 가야 돼. 싸움 끝나기 전에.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어. 어, 레버넌트다.
야, 퓨즈 있다.
어, 뭐야 이거?
어딨어?
열어봐.
야.
다 지하인데?
일로 와줘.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어, 자생 있다. 우리 앞에 자생.
응.
어, 어, 씨, 던져놨는데. 저거 하나 아니야?
응.
잠깐만, 피 채워.
어.
보이자.
내가, 내가 돌아갈게. 내가, 너네 앞에서 내가 돌아갈게.
어. 어디 갔냐?
들어와줘, 들어와줘. 어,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어디야?
내 머리 위에.
아, 올라가야 돼.
아씨, 탄다.
아, 피타길, 피타길! 까지 간다. 나이스.
다시 돌아가.
야, 아까 자생 있더라. 자생 먹어라.
나 선생님 안 먹을래. 아, 먹어.
먹지 마.
내 사랑아, 내.
선생님, 저 근데 쉴드가 없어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푸시야, 이거 싸운다. 일로 와줘야 돼.
어, 가자, 가자.
씨, 어, 이거.
아씨, 온다.
뒤에 배터리 못 먹겠다.
바로 위에 한 명, 오른쪽 돌아서 한 명.
폭탄 하나. 좀 던져볼래?
야, 배터리, 아, 저 안쪽에 있어? 젠장.
일로, 일로. 그래, 이거 하나 먹어.
복갑이다, 얘네.
이거 이거 먹어.
다 집 들어간다.
폭탄 없지.
하나 있는데 파편.
없어. 폭탄.
엄청, 엄청 돌아가는데?
뭐, 알아서 먹어.
가도 돼. 얘 돌아서 왼쪽으로 올 느낌.
아, 중,
야, 이거 있다.
자기장 반대인데?
중탄을 아무도 안 쓰네.
중탄 줄까?
아니, 너 써도 돼. 나 삼백 발 있긴 있거든.
아, 야, 여기 앞에! 아이씨.
어, 진짜.
얘 갈게, 기다려.
진짜 와야 돼.
가자, 가자. 우리 가야 돼.
우리 가야 되는데, 우리 돌아가자.
일로 와. 왜 글로 와?
시시, 일로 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다른 팀하고 싸우는데? 아! 제발!
돌아가려면 맞아서 가야 돼.
다행이다, 그럼.
나 내가 저거 큐 깔아줄 테니까 얼른 와.
음. 삼 라운드다, 씨.
너네 둘이 해. 나는 어차피 가만히 피차고. 나도 해, 그러면.
<laughs> 안 한다며.
넌 안 돼.
케어 패키지 또 차는데? 또 있는데?
헉, 피 존나 빨리 차.
뭐야, 이거 자꾸 왜 이렇게 많아? 다 이십 초다? 근처에 있다?
병원탑에 있겠다.
저거 다 안 털렸는데, 아예?
뭐가 나올까요? 에라이.
자생, 자생.
어, 이거, 이거. 아, 이거 안 먹을래.
먹어, 나 있어.
시시 먹고. 정원탑 털렸는데 누가 안 털렸대?
아니, 첫 번째, 여기 안 털렸잖아.
두 번째는 털렸는데?
뭐지?
누가 두 번째 갔나봐. 첫 번째랑,
이쪽으로 안 가는데? 발자국이 없어.
첫 번째랑 세 번째는 안 털렸는데?
어?
네.
여기 한번 큐 한번 날려줄래? 아닌가?
여기?
뒤쪽으로, 어.
어,
여기 있는데?
뭐지?
위에, 위에, 여기.
어, 우리 쭉 돌아갈래, 그냥?
그래.
어, 야, 씨발, 구키트가 없네?
여기 있다.
아, 나 줄게. 나, 나, 나 두 개 있다. 여기.
어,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하나밖에 못 먹어. 돌아가자.
이쪽은 어떨 것 같아?
사람 있다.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있다.
어, 위험한데? 이십, 십 초 남았어. 그냥 자기장 가자.
너네 소리인가?
가자.
십 초, 십 초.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
이쪽에 유용한 곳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링이 축소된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어,
너네 소리였나봐.
해. 케어 패키지가 온다. 신들의 은총이다.
바로 있다.
이 크레이버다.
그래, 입어. 어, 바, 뭐야, 이거 아닌가? 아니네.
천천히.
어나.
여기 인이긴 해.
조심해. 지금 몇 명은 링 밖에 있어.
올라온다. 내 앞집으로 올라온다.
걸렸어. 나 한다.
제시한 축복을.
펑, 펑. 지붕이 필. 나이스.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날아갈까?
어.
가자. 아, 쉴드 좀 채울게.
펑. 블러드 펑. 나 쉴드. 여기, 여기 다 있다. 한 명 어딨지? 큐? 위에, 위에. 여기.
어디?
위에, 여기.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 아래, 아래 내려갔다. 보이지? 어, 너무, 너무 도망쳐. 잡았어? 필, 필. 나이스. 어, 다른 팀.
다 도망가야 돼.
야!
오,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 빨간 거 혹시 크레이버야?
그런 거 같은데?
몰라.
먹어라. 일곱 발, 일곱 발인가 있더라.
아, 나 안 먹을래, 나 안 먹을래. 어, 어디지?
여기.
나 큐 십 초.
한 팀은 어디 있지?
몰라.
어, 딱 걸렸다.
뭐야?
발소리.
어디?
너네 소리였나?
오른쪽은 아예 없는데?
왼쪽인 것 같은데?
왼쪽 같은데. 아, 근데 오른쪽에도 한 팀 있어.
아니,
좀 멀리.
그러니까 아까 돌아왔나?
우리 이건 우리 밑에 있겠다. 앞에 안 보이면. 아, 오른쪽에 있었다며, 한 팀.
응.
여기 어딘가. 어, 있다! 여기.
아, 그 집 안에 있다. 저기 안, 저긴 확인이고.
돌았네.
팔각.
너무 멀어.
아, 나 탄이 많이 없는데?
뭐, 뭔데?
어, 두 군 다 나간대?
경탄.
아, 경탄 안 쓰는데?
진짜 마지막이야, 쟤네들이.
응,
아, 진짜?
응.
야, 거기 경탄 있어, 혹시?
일본 팀.
나 궁 구십이거든?
하나 컷. 내려가자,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 가자, 가자.
블러드.
어, 들어와서 싸워야 돼. 가까이 와서 싸워야 돼.
보이지?
어.
피 빤다. 두 명인데? 자생.
<laughs>
나이스.
어.
와.
수류탄 존나 던졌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laughs> 호들갑. <laughs>
어, 내 팀 뭐야?
야.